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박고TV의 박고.
샤크입니다. 람지.
자, 오늘 해볼 컨텐츠는 크리스마스 맵을 깨볼 건데요. 와, 크리스마스 맵 깨보도록 할게요.
또 깨요?
네?
또 깨요?
아, 아니요, 아니요.
거래 잠깐 주실 수 있어요? 불빛 켜고.
왜죠?
아, 이유가 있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일단.
어쨌든 불빛 켜주세요.
그리고 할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희가 이벤트를 지금 진행 중인데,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 댓글에 닉네임을 써주시고 받고 싶은 이유를 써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한 분께 그린레이저 카메라를 드리고 있고요. 전설 3마리도 지금 한 분께 지금 계속 드리고 있으니 받아가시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에 닉네임을 써주시고 받고 싶은 이유를 꼭 써주세요.
꼭 써야 돼, 이건.
이거 안 쓰시면은 당첨 안 되거든요. 지금까지는 댓글만 쓰셔도 봐드렸는데 이제부터는 꼭 쓰셔야 합니다. 닉네임과 받고 싶은 이유. 근데 왜 거래를 켜달라고 하신 거죠?
어쨌든 키고 오세요.
예, 알겠습니다. 신나네요.
왜 신나는 거지?
기부해 주신 거 아니에요? 막 뭐 예를 들어서 갑자기 전설 한 마리 기부해서 예? 제게 되거나. 뭐죠?
쿵. 짝짝 쿵 짝짝 쿵 짝짝
오, 이것도 기부예요?
쿵 짝짝.
이것도 받아가고 싶은 분들은 예, 말하시면 됩니다. 어? 진짜예요?
네.
와, 여러분들 보여요? 일단 이거 받아가시고.
아니, 공짜로 준다니까 왜.
아, 그래도. 아, 여러분들 지금 스티 빼고 나머지는 다 이벤트 할 겁니다. 우와! 용사가 잡혔는데요? 여러분들?
자, 너무, 너무 계속 크리스마스만 깨면 지겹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준비해왔습니다.
뭐죠?
스티.
그러면 이제 뭐 하는 거죠, 이제?
저요? 이제 저희는 스티를 갖고
네.
아니면 큰 맵을 깰까요? 아니면 리뷰는 많이 했으니까 아니면은 스티에 관한 정보나 아니면은 스티의 값어치는 지금 어떨까 어떠세요?
지금 스티의 값어치 같은 경우는 25,000잼에서 30,000잼 사이고요. 많이 떡락 중이고 지금 복사 버그 때문에 하루 2,000마리씩 풀린 것 때문에 사라지지 않는 이상 스티 상자가 값어치가 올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약간 재미있게 그냥 저기로 갈까요? 크리스마스? 약간 이게 리뷰 영상이다 보니까.
근데 이게 스티는 또 값어치가 변경되면서 변경됐거든요. 복사라는 이상한 루머 때문에.
맞습니다. 루머도 루머인데 진짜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저는 궁금했습니다. 지금의 스티의 값어치가. 그래서 스티의 값어치를 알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그러면은 제가 오늘 한번 스티를 구할 수 있는지, 제 인벤에 있는 업다시, 셰프, 크갓 이걸로 구할 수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러 갈까요?
네.
그러면은 일단 다시 VPN을 껐기 때문에 다시 켜고 올게요.
왜요? 다른 사람들이 걸어줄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저는 제가 거는 게 편해요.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밑에 이거 버서커 키우기 아니고 버서커 먹기입니다.
What?
이거 광고 이거 하시면 안 돼요. 광고하면 안 돼서. 저 담당자분 되시면 저 연락 좀, 광고 연락 좀. <laughs> 네. 된다면 광고는 언제나 환영이죠.
정말로 환영해요.
한번 가보도록 하죠.
Let's get it!
렛츠기리!
Let's get it!
이거 안 빼죠. 이거 렉 걸렸네요. 한번
Let's get it!
가보죠. 도착했어요. 봅시다. 네, 오셨네요, 샤크님. 일단, 사인 셰프로 NG 구하는 사람도 있고요. 스티를 구하는 분도 있네요. 쉐드 구하는 분도 있고. 자, 스티 파는 분이 생겼어요. 샤크님? 샤크님 잠깐.
자,
스티 파는 분이 생겨서 지금 거래를 한번 해볼게요.
과연 구할 수 있을 것인가?
자, 셰프는 사인이에요.
셰프는 사인이다.
이 정도?
그래서 그 셰프 나눔 하실 거예요?
셰프는 나중에 구독자가 되면 한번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저 업타시 저랑 거래하실래요?
뭐죠? 몰라요.
잼.
잠시만요.
몇 잼에 버실 생각이 있으시죠? 호.
아직 스티도 스티긴 하나 봅니다. 아직까진.
네.
스티 어떻게 거래했냐, 지금 제시했냐면요. 사인 셰프,
사인
업타시, 크갓, 호돈 2개,
업타시 시간. 돈돈돈 두 개.
2개 했는데 또 안 됩니다. 아직 그래도 가치는 가치인 것 같습니다. 다른 분도 한번 찾아볼까요?
이번에는 셰프가 사인이라 하셨죠?
네.
그 사인 셰프를 나눔 하신다고 하셨는데 언제였죠, 그게?
나중에 되면은 한다고 했습니다.
네.
12만 로벅스?
네?
에?
What?
뭐 여기 12만 로벅스로 하이신 구합니다. 선만 인증 가능, 전번 가능. 응?
와, 12만 로벅스?
그걸로 하이신.
부잔가?
그런데 저거 100만 원이 넘는 가치인데.
150만 원이 10만 로벅스니까 거의
그러네요. 와우. 보죠.
그냥 사기일 것 같은데요, 선이니까 그냥.
근데 전번 인증한대요, 전번. 그리고 전화하면서 하나봐요.
그러면은 고소 가능하겠네요, 나중에.
그죠? 고소가 가능한 거죠.
고소 가능하니까 괜찮네.
<laughs> 고소되면은 괜찮은 거예요.
네, 고소 가능하면 나중에 하면 되죠.
잠깐 지금 상자가 그래서 아니 안 지웠어요.
근데 이분이 아까 제가 노래하는 거 몰래 찍었어요.
18.
찍었잖아요.
잠깐만요. 이거 좀 할게요. 6, 12, 18. 여기까지 18이죠? 20. 하나, 둘, 셋, 넷, 세, 7개 한번 까볼게요.
아,
새 상자 7개.
아, 망했네요. 아직 5개 남았죠. 어허, 살려줘요. 아, 제발 떠줬으면 돼. 잠깐만, 지금 몇 개 남았죠? 18. 이제 2개 남았습니다. 여기서 떠줬으면 좋겠네요. 안 떴습니다, 역시. 여기서 지금 뜬 거는 다 기부합니다.
어?
예.
샥친이다!
어디죠?
샥친이다!
샥친이요?
샥친!
샥친 어딨어요? 샥친. 오, 샥친님이다!
샥친이다!
샥친님. 영상 찍는 중이에요. 샥친이다! 아니, 그 샥친이 아니라니까. 샤친인데 발음을 샥친으로 하는 거라고. 아니, 그 샥친 아니라니까. 아, 진짜.
물음표? 샤크 친구, 샥친.
업타카 13개 NG를 구해요?
니마, 니마.
네.
저에게 피자 세포와 업타시를 주세요.
봅시다. 일단 WPW1IPK2.
그 샥친을 몰카할까.
거래 키세요, 일단. 일단 거래 켜주세요.
불을 켰어요. 불을 켰습니다.
걸게요.
네.
네.
저한테 갑자기 업타시를 빌려주세요.
다시 빌려드려요?
네.
다시 빌려가시게요?
네.
알겠습니다. 근데 언제 주실 거죠?
샥친을 몰카하고 합니다. 저기 스티 구한다는 코리아님이 있는데 그분한테 거래 걸어보세요.
알겠습니다. 코리아요?
네.
그게 누구예요?
있어요. 스티 구한대요.
알아요. 봤어요.
거래 걸어봤어요?
저 크가 줘봐요.
그것은 왜요?
크갓으로 업타시를 구했다고 막 해봅시다. 제가 일단 먼저 가서 물어볼게요.
샥친님한테?
일단.
샥친아,
자, 샥치님이 닉네임이 LSH죠. 아, 근데 거래 끝이었어.
샥치나.
어딨죠? 그분? 저기 있네요.
영상 끝나면 통화할래. 샥치나, 샥치나! 나 얻음. 샥치나, 부럽지? 부럽지? 부럽지?
<laughs>
피자 세포 있는 너지만 부럽지? 내가 더.
응?
내가 더 부럽잖아.
응?
내가 더 부러운 거 맞잖아, 샥치나.
와우.
뭐래요, 쟤? 샥치나.
아예 말이 없는데요.
샥치니 뭐래요?
아무 말도 없어요.
내정지 왔나봐. 내정지 온 듯. 빠이!
응?
하면서
네, 빌려 가시게요, 일단.
이 업타시는 이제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할 수 없습니다.
아하.
없습니다. 꺼내주세요.
네.
저 이거, 저 업타시 언제 줄 거예요?
빌려 가신다면서요.
안 줘요?
방금 빌려 가신다 했잖아요. 오! 잠깐만요. 예, 주세요, 주세요, 방금. 잠깐만요. 업다시 그냥 주시려고 했는데, 방금. 그럼 크가 맛있게 먹는 건데.
나 내놔.
<laughs> 제 업타시가 돌아오네요. 업타시는, 와우, 멋지네요.
업타시야.
와, 역시 셰프가 있으니까 인기 많은 것 같습니다.
저 셰프 주시면 안 되나요?
잘 가요.
저한테 언제 셰프를 주실 것인가요?
네, 제가 준다는 계약이 없었는데요.
저 제발 주시면 안 돼요?
죄송합니다만 나가주실게요.
제발 주세요.
저희 게임 몇 년 동안 물음표?
근데 저희가 이미 영상을 지금 오래 찍었기 때문에 이쯤에서 마치는 게 구독자분들에겐 좋을 것 같습니다.
샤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모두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댓글에 닉네임을 적어주셔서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고요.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모두 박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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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바.
샤바.